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앞 단락에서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부활 논쟁을 펼쳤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다라고 책망하시면서 부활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 돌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사두개인들의 이야기를 바리새인들이 듣고 이번에는 자신들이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하여, 말의 올무에 빠뜨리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그리고 헤롯 당원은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를 이끌던 주류 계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틈만 나면 예수님을 찾아와서 시험하고 말의 올무에 빠뜨리려고 했던 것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기득권 세력을 위협하는 요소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하여 혈안이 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자신들의 가르침과 예수님께서 전파하시는 그 복음이 근본적으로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행위를 통하여 얼마든지 의로워질 수 있고 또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가르쳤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라도 율법의 행위를 통하여 의로워질 수 없고 구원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율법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만 된다라고 가르쳤기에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눈에 가시처럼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틈만 나면 예수님을 어떻게 넘어뜨리고 시험할까라고 모의했습니다. 자, 이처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율법사가 예수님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질문을 했던 것은 다분히 예수님을 시험하고 또 올무에 빠뜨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율법 중에 어떤 계명이 가장 큰가 하는 문제는 유대인들에게 대단히 민감하고 또 중요한 문제여서 같은 바리새인들끼리도 이 문제 가지고 논쟁을 펼치고 논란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사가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묻는 것은 첫 번째 의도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함이었지만 두 번째는 이러한 민감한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의 답을 구하기 위함이기도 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율법은 모두 육백십삼 가지 조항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의 조항을 현실적으로 다 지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 조항 중 가장 중요한 조항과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조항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고 또 반드시 지켜야 하는 율법으로 이백사십팔 개 조항을 나눴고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조항으로 삼백육십오 개를 나눴습니다.
이백사십팔 개의 율법 조항은 바로 긍정적인 명령입니다. 무엇 무엇을 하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삼백육십오 개의 명령은 부정적인 명령으로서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현실적으로 다 지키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가장 중요한, 그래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율법 조항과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조항을 나눴습니다. 이러한 배경하에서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삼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가장 근본적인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은 유대인들의 가장 기본적이고 또 중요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자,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이 유대인들의 가장 기본적이고 또 중요한 신앙 고백으로서 그들은 정해진 기도 시간에 이 신앙 고백을 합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내 마음을 다하라는 것은 결코 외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목숨을 다하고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섬기고 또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뜻을 다하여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 이 뜻이라고 하는 말은 지적 능력을 말합니다. 따라서 뜻을 다하여라고 하는 말은 맹목적으로 알지 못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신 그 의도와 뜻을 분명히 이해하고 그 계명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은 인간의 전 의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결코 외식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거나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의지를 사용하고 또 자신의 모든 의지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삼십구 절에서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는 말은 이 두 계명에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글들이 매달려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이 강령이라는 말은 매달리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직적으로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이 계명과 또 수평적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계명 안에 모든 율법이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두 가지 계명이 율법의 가장 근본적인 계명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바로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을 압축, 요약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 계명이 기록된 언약의 두 돌판을 성전 바로 속죄소에 보관합니다. 자, 그런데 이 십 계명 중에 바로 일 계명부터 네 번째까지의 계명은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계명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리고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고 형상에게 절하지 말라. 그리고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네 번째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셨는데 이 일 계명부터 네 번째까지의 계명은 대신 계명으로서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의 계명은 인간이 어떻게 자신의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가를 규정하고 있는 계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의 완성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일 계명부터 네 번째까지의 계명은 수직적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를 규정하고 있는 것이고, 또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의 계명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모든 율법이 이 두 계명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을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그 신앙이 거짓이고 또 위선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계명을 지키지 않고 나머지 계명들을 충실히 지킨다는 것 역시 바로 어불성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직적으로는 철저히 자신의 모든 인격과 의지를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하고, 또 수평적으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자라야 온전한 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십삼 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자, 구절을 보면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두 계명 안에 모든 율법의 계명이 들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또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는 자가 다른 계명을 지킨다 한들 그것은 철저히 위선적이고 헛된 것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으로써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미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기 때문에 다시 율법의 계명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주장을 하는 대표적인 사람이 요한계시록 이 장에 나타난 니골라 당입니다. 이들은 초대교회 당시 교회를 위협하던 영지주의자들이었고 또 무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구원받은 자는 더 이상 율법을 지킬 필요와 의무가 없다라고 주장을 함으로써 성도들로 하여금 방탕하게 또 타락하게 만든 장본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결코 율법을 폐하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율법에는 세부적으로 세 가지 법으로 나뉩니다. 하나는 도덕법이고 또 하나는 사회법, 그리고 의식법입니다. 이 도덕법이라고 하는 것이 율법의 계명을 말하고, 사회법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시대에 유대사회에서 적용되는 법을 말합니다. 형제들에게 돈을 빌려주었을 때 이자를 받지 말라는 등, 그리고 희년의 모든 부채를 탕감해 주는 것이 바로 사회법입니다. 그리고 의식, 의식법은 성전 제사와 관련된 의식, 그리고 또 절기에 관한 의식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이 사회법과 의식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도덕법, 즉 율법의 계명만큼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도 이 땅에서 성화의 살아, 삶을 살아갈 때 바로 이러한 율법의 계명들을 성화의 요소로 삼고 그 계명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많은 그 율법의 계명을 두 가지 계명으로 압축해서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도 수직적으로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마땅히 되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수평적으로는 자신의 이웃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온전히 지키고 또 순종하는 자라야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율법의 완성도 사랑이고 주님께서 새 언약의 피로서 이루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 또한 바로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마땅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주님의 제자로 인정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의 전 의지와 인격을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웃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나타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